뭐부터 할까?
저거, 응, 도토리를 좀 갖고 와야 돼.
응. 어디? 도토리.
응. 요거.
이거 도토리. 와, 이거 어휴, 씨, 대박 무겁네. 아니야, 내가 할게. 와, 이거 엄청 무거운데? 아이고, 아이고. 와, 엄청 무거워. 이게 허리에 제일 안 좋은 게 무거운 거 드는 거거든.
그렇지. 내가 이거를 매일같이 들어야 되니까 힘들지. 이거 한 30kg, 그래, 30kg 돼, 이거.
어림잡 한 30kg 넘는 것 같은데? 그치? 야, 여자가 이렇게,
30kg, 30kg, 나 30kg밖에 안 나가거든.
어?
나 30kg밖에 안 나가.
배만?
<laughs>
<laughs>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 부어야 돼.
부어요, 다?
응.
다 부어요? 오케이. 와! 도토리가 동그란 게 아니라 왜 납작해?
이게 찰지고 맛있어요.
아, 이거 커피처럼 생겼네, 이게.
말린 거예요.
말리면 이렇게 돼요?
예, 예.
아, 아니, 요 도토리묵 만드는 건 또 어디서 배운 거야?
우리 시어머님이 옛날부터 한 45년 정도 이제 묵을 써가지고 판매를 하셨거든. 연세가 드시니까 이제 힘드셔갖고. 그렇지.
이어받았구나. 이제
그러면 씻을까? 응, 응. 요거 이제 싹 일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렸을 때 이거 쌀 그거 할 때.
쌀 이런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일어야 돼.
아, 이렇게 개야지 가벼운 게 위로 뜨니까 돌이 가라앉겠구나. 묵을 만드는 모든 과정은 어머님께 배운 그대로. 음식을 편히 만들면 손님이 먼저 안다는 가르침을 늘 따랐습니다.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있는 거 되게 안 좋아, 이거.
예.
그래서 허리 아픈 거거든. 뭐 의자 없어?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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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허리 많지. 내가 좀 할게. 아유, 근데 이 쪼그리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 이게.
진짜 힘들어, 이거. 아니, 어머니가 하실 때는 그냥 당연히 그냥 하신가 보다 했어. 근데 이걸 내가 직접 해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어머님한테 힘든단 말을 못 하겠어. 어머니는 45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응. 이거 이제 이렇게 싹 씻어가지고 이걸 이제 불려 놓는 거야. 이게 푹 퍼지면은 요렇게 돼.
오, 색깔이 많이 빠졌네.
응. 이렇게 차이가 나지?
이렇게 오랜 시간 도토리를 불리는 이유는 쓴맛을 빼기 위해서인데요. 쉽고 편한 것만 찾는 요즘 세상에 이런 수고를 고집하는 이유는 오로지 맛 때문이랍니다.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도토리묵 만들면 되는 거야? 예?
아니, 이걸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걸 걸러야 돼.
응.
앙금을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도토리 가루를 내는 과정도 만만치 않았는데 이번엔 앙금까지 뺀답니다. 정말 보통 정성이 아니죠? 아, 부숴주면서 문지르는 거야.
어때?
응, 잘하네.
괜찮지? 와, 이 자세가 벌써 허리가 아픈 자세네. 아우, 허리야.
그러니까 안 아플 수가 없어.
그러네. 이 정도면 무슨 예술 작품 아닌가요? 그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허리 아프겠다. 내가 해볼게.
그래갖고 꾹꾹 짜줘야 돼.
짜주서. 일의 강도가 보통이 아닙니다. 고작 몇 분 했는데도 팔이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와, 이거 지금 어우, 허리야. 도토리묵 먹기 되게 힘드네.
진짜 그냥 묵 사 먹는 건 쉬운데 이 과정이 오래 걸리거든.
아, 보통 보면 도토리 가루 사가지고 그냥 문질러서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편하겠지. 근데 맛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또 어머니가 옛날 이런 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힘들어도 이걸 고수하는 거지, 우리가.
아우, 아이고, 허리야.
교체합시다. 응.
아, 아이고, 허리야. 자, 바톤 터치. 짠. <laughs> 처음에 시집 오면서부터 구례로 시집을 온 거야, 아예?
아니, 이제 서울에서 한 3년 살았지.
응. 아, 결혼해서?
애기들은 거기서 다 낳고 그랬는데 결혼하자마자 이 사람이 그냥 매일 하는 소리가 그래도 고향 가서 살아야 돼.
응.
맨날.
아, 남편 고향이 구례구나.
하루도 안, 응. 어.
그럼 구례 와서 도토리묵부터 시작한 거야?
응. 아니, 나 저기 피아골 있는데, 그렇지.
그러면? 지리산.
식당하고 이제 숙박, 이제 민박 같은 거. 그때 당시는 애기 아빠도 이제 고향 와 있으니까 친구들 만나느라고 정신이 없는 거야. 그래갖고 나는 여기 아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참 외로웠지. 손님이 오면은 막 그게 좋은 거야. 그래갖고 장사는 <laughs> 잊어버리고 손님하고 같이 앉아갖고 술 마시고 막 이랬지.
그 같이 앉아가지고.
그래갖고 외래 손님보다도 더 시켜. 뭐 갖고 와, 뭐 갖고 와, 뭐 갖고 와.
그럼 그럴 때마다 서울 생각 안 났어?
낫지. 내가 왜 여길 왔을까. 진짜 서울차만 보면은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야.